오늘도 미니엘을 찾으신 우리 미니엘 가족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느헤미야서 5장 14절에서 19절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의 사람 느헤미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전래동화 중에 흥부놀부가 있죠. 흥부놀부하면 생각나는 대목이 뭡니까? 가난했던 흥부가 부자가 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흥부가 부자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제비가 은혜를 갚았기 때문이죠. 하찮게 생각했던 동물도 은혜를 갚는다는 이야기가 바로 이 흥부와 놀부 이야기 속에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하찮은 동물도 은혜를 갚는데 하물며 사람도 은혜를 갚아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사람은 은혜를 갚는 것은 고사하고 잊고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는 것 같아요. 머리 검은 짐승은 거두지 말라. 머리 검은 짐승이란 다름 아닌 사람을 말하는 것이겠죠. 그런데 이 말이 남의 말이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깊이 간직해야 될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는 그러한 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의미는 뭡니까? 그것은 바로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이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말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은혜를 받은 우리는 그 은혜를, 받은 은혜를 잊지 말고 늘 은혜 가운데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느헤미야를 이렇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느헤미야는 은혜의 사람입니다. 느헤미야는 은혜 받은 사람이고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입니다. 오늘날 우리 느헤미야뿐 아니라 저와 여러분 역시 은혜를 받은 사람이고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바로 그 은혜의 사람 느헤미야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왜 느헤미야는 은혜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15절을 보면 이전의 총독들은 양식과 포도주와 은 40세겔을 백성들로부터 받았죠. 착취했거나 아마 빼앗았을 겁니다. 하지만 느헤미야 자신은 유다 총독으로 있는 12년 동안 총독의 녹을 먹지 않았다라고 14절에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세겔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하는데 은 1세겔은 당시 노동자들이 나흘 동안 일한 품삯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40세겔이라면 한 노동자가 160일, 즉 5개월이 넘는 그러한 기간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일을 한 품삯에 해당되는 엄청난 금액이겠죠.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만 저는 랑게라는 그 주석학자의 견해에 따라서 유대 총독의 월급이 아마도 한 달에 한 40세겔 정도, 은 40세겔 정도 됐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총독으로서 받아야 될 녹봉을 느헤미야는 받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듯이 느헤미야가 유다 총독으로 부임하기 이전부터 흉년이 들었었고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었던 느헤미야는 또 성벽 재건이라는 중대한 일을 하는 그러한 백성들의 상황을 잘 알고 있었던 그 느헤미야는 앞에 다른 총독들처럼 녹을 받을 수가 없었던 것을 말하고 있는 거겠죠. 신약 성경에도 이 느헤미야와 비슷한 그러한 그 사람이 등장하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수차례에 걸쳐 전도 여행을 하는 동안 사도로서 마땅히 받아야 될 권리, 누려야 될 권리를 받지 않았다, 누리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느헤미야처럼 녹봉을 받지 않았다라는 거겠죠. 여러분도 잘 아시듯이 바울은 천막을 짓는 기술이 있었기 때문에 이 기술로 돈을 벌어 전도 여행의 경비를 충당했던 겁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사도행전 20장 33절에서 35절입니다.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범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아멘. 바울이 자신의 기술을 이용해 돈을 벌었던 이유는 바울의 그 사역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의 사역을 보면 바울은 세워진 교회, 즉 성도가 있는 경제적으로 자립한 그런 교회에 간 것이 아니라 교회가 없는 곳에, 즉 성도가 없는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그들을 신자로 만들고 그리고 교회를 세웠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자, 그렇다 보니 바울이 일을 하지 않고서는 경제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일이 어려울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러나 그러한 상황 때문에 사도 바울이 경제적인 어떤 일을 한 것이 아니라 그렇게 교회가 세워진 이후에도 바울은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과 일하는 것을 병행했다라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바로 교회를, 즉 성도를 생각하는 그 마음이 앞섰기 때문에 본인이 그러한 헌신을 했던 거겠죠. 느헤미야 역시 당시 유대 상황에서 다른 총독들처럼 백성들을 억압하고 백성들의 것을 착취하는 것은 마땅하지 않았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15절에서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전임 총독들처럼 백성들을 착취하는 짓을 도저히 할 수 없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느헤미야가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던 표면적인 이유가 또 있습니다. 느헤미야서 5장 8절에서 9절을 보면 느헤미야는 백성을 착취하던 유다 귀족들과 민장들을 그들의 행위를 꾸짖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5장 11절에 가서 그러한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하죠. 너희는 그들에게 오늘이라도 그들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집이며 너희가 구워준 돈이나 양식이나 새 포도주나 기름의 100분의 1을 돌려보내라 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느헤미야는 그들을 향해서 아주 강한 어조로 경고의 말과 상징적인 행동을 보여줍니다. 5장 13절에 보니까 내가 옷자락을 털며 이르기를 이 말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모두 하나님이 또한 이와 같이 그 집과 산업에서 털어버리실지니 그는 곧 이렇게 털려서 빈손이 될지로다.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놓고 정작 자신은 일반 노동자의 5배에 해당하는 그러한 월급을 받고 또 백성들을 착취한다면 말이 되지 않죠. 어느 사람도 느헤미야가 한 오늘 본문의 이 이야기를 아주 진실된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 아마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 느헤미야는 그동안 모아놓은 재산이 많으니까 아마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그 말도 일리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본문을 자세히 보면 느헤미야가 돈이 많아서 돈이 많기 때문에 까짓 그런 정도 녹봉 안 받아도 된다라는 의도로서 그렇게 했다고는 하지 않죠. 본문 17절 18절을 함께 보시겠습니까? 17절 18절에 보니까 또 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150명이 있고 그 외에도 우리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 중에서 우리에게 나온 자들이 있었는데 매일 나를 위하여 소 한 마리와 살찐 양 6마리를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매일 150명분 이상의 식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매일 소 한 마리와 양 6마리와 많은 양의 닭을 사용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로 계산해서 소 한 마리가 한 300만 원 친다 하고 양이 한 마리 한 50마리 치면 얼마입니까? 이것만 해도 한 600만 원, 5, 600만 원 정도 되는 돈 아니겠어요? 많은 닭들이 있고 그와 그 외에 여러 가지 많은 또 부수적인 그러한 그 재료들이 있겠죠. 이 모든 것들을 다 한다 그러면 한 1,000만 원 든다고 치죠. 자, 매일같이 한 1,000만 원 정도 되는 돈을 들여서 그 모든 것을 자비로 분담하는 것, 이게 돈이 많다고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또 곡해해서, 이 부분을 곡해해서 어떤 분들은 야, 느헤미야가 엄청난 호화로운 생활을 했구나라고 그렇게 말씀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느헤미야가 말하고자 하는 의도는 자신이 그렇게 아주 부유하기 때문에 내가 까짓 거 녹봉을 받지 않고도 내가 충분히 살 수 있고 내가 이렇게까지 돈이 많아서 이렇게 호화로운 생활을 했다, 그렇게 말을 하는 것이 아니죠. 그런 의도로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 느헤미야가 준비해야 될, 그리고 드려야 될 이 모든 음식에 대한 재료들, 이 모든 것들은 느헤미야가 자비로 할 필요가 없는 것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공식적으로 세금으로 이루어지는 그러한 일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느헤미야가 그러한 세금으로 해야 될 일들을 세금으로 하지 않고 자신의 돈으로 했다는 겁니다. 즉 자신이 희생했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에요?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사도 바울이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를 포기하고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따랐던 것처럼 느헤미야 역시 지금 자신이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를 포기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이 가진 것까지도 백성들을 위해서 내놓는 그러한 헌신을 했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물론 이것만 가지고 느헤미야가 은혜의 사람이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증거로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했는지를 살펴보면 아, 정말 느헤미야가 은혜의 사람이라는 것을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18절 후반절을 보면 느헤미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음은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여기서 말하는 백성들의 부역은 지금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헌신적으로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 일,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물론 그것도 포함되겠지만 그 이상인 거죠. 다시 말하면 당시 유대를 지배하던 그 페르시아의 강제 노동에 시달려야 했고 그 강제 노동에 차출돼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또 뿐만 아니라 그 페르시아에게 세금을 내는 것, 이것도 백성들이 감당해야 될 부담이었습니다. 그러니 이러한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유다 총독 느헤미야가 그 백성들을 생각할 때 그 백성들로부터 마땅히 받아야 할 것을 받는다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서 그 마음에 양심의 거리낌이 있었던 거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니 이 느헤미야는 도저히 그것을 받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느헤미야가 이런 결정을 하고 또 이렇게 한 근본적인 이유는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을 경외하였기 때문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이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19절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사실 이 부분도 조금 오해가 할 수 있는 부분이 많아요. 우리가 이 부분을 잠깐 비교하자면 누가복음 18장, 지난 시간에 잠깐 말했던 누가복음 18장에 나오는 부자 관리하고 한번 비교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8절 이하에 보면 부자인 관리가 나옵니다. 이 부자인 관리가 예수님을 찾아가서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예수님께 물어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냐면 너 계명을 알고 있지 않느냐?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자 이 관리는 아, 그 계명은 제가 어려서부터 지켰습니다 라고 그렇게 대답을 하죠. 그러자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십니다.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그게 뭡니까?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부자 관리는 어려서부터 계명을 다 지켰으니 당연히 영생을 얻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것은 뭐예요? 착각이었던 거죠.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계명을 다 지켰다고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것 아니다. 자, 그러면 오늘 느헤미야의 그 기도, 19절에 나오는 그 기도, 그 기도 역시 부자 관리와 같은 생각의 기도일까요? 하나님, 내가 백성들을 위해서 녹봉도 받지 않았어요. 그리고 내가 백성들을 위해서 내 가진 그 재산을 투자해서 그들이 감당해야 될 그 모든 것을 제가 다 사비로 드렸습니다. 그러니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이렇게 생각했을까요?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그렇게 생각하는 것, 그렇게 생각하고 은혜를 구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즉 틀렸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로마서 11장 6절에 의하면 은혜는 행위로 말미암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여기서 말하는 행위는 뭐예요? 우리가 잘못 생각할 수 있는, 오해할 수 있는 바로 그런 거죠. 하나님, 내가 이 백성을 위해서 내가 이 행한 모든 일, 내가 이만한 것을 행했습니다. 뭐 녹봉을 받지 않고 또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사비를 털어서 당연히 받아야 될 것을 받지 않고 내가 헌신한 이 부분, 이런 모든 일이겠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 보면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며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느헤미야가 부자 관리와 같은 그런 착각을 했을까요? 그래서 자신의 업적을 빌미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한 것일까요? 분명 아니죠. 그렇다면 느헤미야가 왜 은혜를 구한 것일까요?
느헤미야가 이렇게 하나님 은혜를 간구하는 이유는 느헤미야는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알기 때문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였던 거예요. 느헤미야가 도대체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았다는 증거가 어디 있으며 느헤미야가 은혜의 사람이라는 증거가 그것으로 됩니까? 라고 그렇게 되물을 수 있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느헤미야서 1장을 보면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탔다는 소식을 듣죠. 그리고 백성들이 능욕을 받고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 그가 금식하며 기도했다라는 사실은 우리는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때 느헤미야는 분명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때 기도하면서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구한 것이 뭐냐? 느헤미야서 1장 11절을 보시면 주여 구하오니, 기도하는 거죠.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즉 결국 느헤미야는 기도를 통해서 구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런 후 2장에 넘어가서 느헤미야가 아닥사스다 왕과 대면하며 말하는 가운데 하나님은 느헤미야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죠. 예, 이 상황을 느헤미야가 뭐라고 고백하냐? 느헤미야서 2장 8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셨다. 그렇게 고백을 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유다 총독으로 예루살렘으로 오죠. 그리고 백성들을 독려하면서 그 백성들 앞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2장 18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신 그 일들에 대해서 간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2장 20절에 이렇게 확신합니다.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무슨 말씀입니까? 느헤미야가 말하는 것, 이 모든 것은 바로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이 모든 삶이 그대로 이어져 오고 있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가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이라는 것은 자신이 행한 업적이 아니라 자신이 백성들로부터 마땅히 받을 총독의 녹봉, 그리고 당연히 내가 해야 되는 것들, 사비로 음식을 준비한 일, 150명분의 음식을 제공한 일, 백성들을 착취하지 않은 일, 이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룰 수 있었던 모든 일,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심으로 형통하게 되었던 모든 일을 지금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느헤미야가 기도하면서부터 하나님께 은혜를 구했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느헤미야에게 임하면서 느헤미야는 왕 앞에, 아닥삭스다 왕 앞에 가서 그 유대의 성벽 재건하는 그 일들의 그 모든 것을 허락받을 수 있었죠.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셨던 일, 즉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가 유다 총독으로 와서 지금까지 산발랏과 도비야 같은 일행들의 그 반대, 그리고 그들의 그 모든 계략을 수포로 돌아가게 했던 그 모든 것들은 바로 느헤미야의 어떤 지도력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모든 일들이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여기서 멈춰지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계속해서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셔서 맡겨진 그 사명, 그 사명을 완수할 수 있기를 소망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었던 거죠. 그 간절한 마음이 바로 뭐냐면 19절의 기도예요. 하나님, 지금까지 나를 이끄시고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지금까지 왔던 그 모든 일들, 앞으로 하나님 저에게 은혜를 주셔서 우리에게 맡겨진 이 백성들과 함께 성벽 재건이라는 그 귀한 사명을 우리가 끝까지 잘 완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와 동행해 주세요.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그런 기도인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8장 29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즉 느헤미야의 마음이 이거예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며 하나님의 은혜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니 나를 혼자 버려두지 마시고 함께 하셔서, 그리고 우리 백성들을 이제 혼자 버려두지 마시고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그 크신 뜻 가운데 이 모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이 일에 우리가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이 간절함이 바로 이 오늘 본문 19절에 나타나는 그러한 간절함의 기도인 거죠. 여러분, <clears throat> 느헤미야가 이렇게 헌신할 수 있었던 이유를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많은 설명을 했습니다만 느헤미야가 녹봉을 받지 않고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자신의 사비를 털어서 그렇게 당연히 마땅히 세금으로 충당해야 될 일들을 자기 돈으로 했던 이 모든 것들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은혜를 받았기 때문이고 은혜로 살기 위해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삶, 좀 더 고귀하게 말하자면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하죠. 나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원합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니 이제 오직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한 일념으로 자기 권리마저 포기할 줄 아는 그러한 사람으로 살기를 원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런 느헤미야의 모습을 여러분 은혜 받지 않고서는 어떻게 뭐라고 설명을 할 수 있겠어요?
은혜 받지 않고서는 은혜의 사람이다라고 말하지 않고서는 이 느헤미야를 다른 어떤 모습으로 얘기할 수 있겠어요? 제가 앞에 잠시 잠깐 이야기했습니다만 느헤미야가 돈이 많았기 때문에 호화로운 생활을 할 수 있었다. 그가 잘 먹고 잘 살고 뭐 돈 한다 매일 1,000만 원씩 뭐 써도 별 문제 없는 그만한 재력가이기 때문에 이 정도 할 수 있었던 거다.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의 말이고 괜히 느헤미야를 평가절하하기 위한 말이고 정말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그 말씀을 이해 못하는 사람들의 말이겠죠. 요즘 참 뭐 한국 교회가 많이 욕을 먹습니다. 뭐 사실이죠. 코로나 사태로 일어난 팬데믹 상황을 교회에게 책임을 묻습니다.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에요. 뭐 그런 내용이 대중매체에 보도되거나 누군가가 뭐 그런 얘기를 하면 정말 촛불 들고 다 나가야 되는 거 아닌가? 한국교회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촛불 들고 광화문 광장에 모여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만, 사실 우리가 그렇게 극단적인 행동을 한다는 건 도저히 하나님이 용납하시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상황 속에서, 이런 상황 속에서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게 뭘까? 정말 이가 그리스도인이란 어떤 삶으로 우리가 좀 보여줘야 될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이 느헤미야의 모습을 보니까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모습이 딱 정해진 것 같아요. 어떤 모습입니까? 우리가 느헤미야처럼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사는 거죠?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는 사실을 망각하지 않은 채 은혜 갚은 그 제비처럼 하나님으로 큰 은혜를 받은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느헤미야처럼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은혜의 사람으로 살아야죠. 그리고 우리가 계속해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됩니까? 은혜를 갈망하는 사람으로 살아야 됩니다. 내가 정말 오늘날 이 세상에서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요? 내가 어떤 자리에 서서 일할까요? 내가 무엇을 할까요? 내가 어떻게 할까요? 이게 아니라 우리가 받은 은혜를 좀 생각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그 은혜를 간구하는 삶이 우리 삶이 될 때 이 어지럽고 혼탁한 세상에 정말 진정한 빛과 소금으로서 살아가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대로 살아가는 삶이 될 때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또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랑이 되는 것이고 또 세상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그러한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미니엘 가족 모두가 바로 이 느헤미야와 같은 은혜의 사람이 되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고 하나님의 자랑이 되시고 또 세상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그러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또 여러분의 자녀 그리고 여러분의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